상태대로 제가 이쁘게
저는 부산 외국어대학교 중국어과 졸업하고 현재 재미난 투어 입사 1년차 김승훈입니다. 저는 그때 컴퓨터 활용 자격증 수업이랑 그리고 무역 수업 들었습니다. 현재 국내 여행 상품 개발하고 있고, 최근에는 부산 펫투어 여행 상품 개발하고, 그리고 영덕 송이 채취체험, 저희 서부산군 예를 들면 일석도 다대포 쪽 여행 상품 개발하고 온라인 홍보 마케팅 담당하고 있고, 올해 상반기 때 중국 전담 여행사 신규 지정 신청하고 신규 지정 되고 나서 저희 관리자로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 2022년 하동 세계차 엑스포 공식 여행사 신청 중이고요. 부산 관광공사에서 주최하고 있는 부산 안심관광 공모전 국내 파트랑 해외 파트 지금 신청 중이고, 영덕 송이 채취체험이랑 부산 펫투어 여행 상품 홍보하고 집중 고객하고 있습니다. 에피소드보다 재미난 투어 다니면서 제일 좋았던 게, 왜냐면 저도 여행을 좋아하면서 회사 차원에서 부산 외 전라도, 경상북도 여러 국내 관광지 답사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았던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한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수업 외에 취업 공고 뜰 때마다 걸어가서 면접 준비하고 연습을 많이 시도를 해봤습니다.